안녕하십니까. 이장 놀이터의 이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을 올려주는 어깨세모근, 즉 삼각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세모근은 앞면, 옆면, 뒷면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일단 더 상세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어깨세모근의 색을 입힐 것입니다. 어떠신지요? 요렇게 해놓으니 분리 확인이 되시겠지요? 그럼 명칭을 넣어 보겠습니다. 어깨뼈가시, 그리고 반대쪽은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지금 표시하고 있는 영역은 바로 빗장뼈 영역이 되겠습니다. 빗장뼈. 그리고 요것이 앞면 어깨세모근, 요 팔 근육 속에 숨은 것이 위팔뼈. 에이, 진짜 내 모가리가 비잉신이었더라면 이해 못했을 거요. 18. 자, 요것이 뒷면 어깨세모근, 요것이 옆면 어깨세모근, 뭐 이렇게 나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잠시 후 알아보도록 하고, 다시 일을 시작한 지 2주가 지났습니다. 역시나 다시 손가락에 감각이 없어지고 있네요. 내년 구정까지만 일하도 회사를 돕고 싶은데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힘든 일이다 보니 사람도 잘 안 구해지는 것 같습니다. 뭐 늘상 제가 떠들듯 제 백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저는 소신껏 개겨볼랍니다. 인빙을 까이꺼 뒤지지 않으면 됐지. 안 그렇습니까? 힘든 건 얼마든지 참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있는 부분은 몸통의 앞면과 뒷면을 합쳐서 그린 모양입니다. 요 초록색 짝대기가 빗장뼈, 큰 가슴근, 요것은 큰 가슴근, 그리고 어깨 세모근들과 등세모근이 되겠습니다.
어깨세모근은 빗장뼈의 가쪽 3분의 1 지점과 어깨뼈가시 가쪽 3분의 2 지점에서 시작하여 위팔뼈 2분의 1 위치인 B에서 끝납니다. 위팔뼈 2분의 1 위치인 B에서 끝납니다. 어깨세모근은 크게 앞면, 옆면, 뒷면의 세 갈래로 나뉘며 앞면 어깨세모근은 끝점인 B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마치 A 지점에서 사라지듯 옆면 어깨세모근과 합쳐진다 합니다. 합쳐진다 합니다. 뒷면 어깨세모근의 끝점인 C는 옆면 어깨세모근의 끝점인 B의 위치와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합니다. 위의 그림과 같이 근육의 위치와 생김새를 앞뒤로 비교하면 근육의 구조와 연결 관계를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도움이 된다 하는군요. 앞면에서 보았을 때 어깨세모근은 빗장뼈에 연결되어서 윗면은 수평이 되고 뒷면에선 어깨뼈가시의 기울기를 따라 아래로 비스듬히 꺾인다 합니다. 그럼 또 봬요.